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오세훈은 수사, 기소, 재판 왜 하나? 네, 이재명의 사면을 맹폭을 한 거죠. 정말 기가 막힙니다. 이 대한민국이 가뜩이나 지금 범죄 불감증에 빠져 있는데 저 이재명이가 전과가 4범이고 재판 5개를 받고 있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자가 범죄에 대한 완전 불감증을 홍수화시키고 있는 것이 아닌가. 정말 기가 막힙니다. 그래서 경찰이 수사하고 또 기소하고 그 재판하고 또 여기에 변호사들 또 시민들 또 뭐 언론 뭐 유튜브 많은 국민들이 총동원돼 가지고 범죄자를 잡으면 뭐합니까? 저 이재명이가 풀어주고 있는 거죠. 심지어는 택시기사의 목을 조른 이용구 전 법무부 차관을 풀어주는 걸 보면서 저자가 반서민적인 인간이다라고 저는 확신을 했습니다. 그래서 저도 이재명이를 찍었지만 지금은 이재명이를 비판하고 있는 것입니다. 빨리 우리 국민들이 깨어나서 저 이재명의 폭주를 막아야 됩니다.